여기는 SUTD Singapore University of Technology and Design이라는 대학교입니다. 보통 이제 NUS, NTU, SMU를 이어서 다음에 규모가 큰 국립대학교이고요. 입학은 기본적으로 좀 높은 성적들, 그 다음에 SAT나 기타 공인 성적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다른 국립대학교들 혹은 뭐 사립대학교들하고도 달리 총 8학기 중에서 3학기를 1학년으로 진행을 합니다. 보통 이제 그걸 freshmore라고 하는데 3학기를 마치고 나서 본인의 전공들을 선택하게 됩니다. 계열들은 디자인 계열, 건축 계열 등등이 있습니다. 그 안에 세부 전공으로 자기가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가 SUTD 한번 계속 이제 떠오르는 대학교고 졸업 후 취업률이라든가 급여라든가 오히려 다른 국립대학교보다 높아서 인기가 점점 높아지는 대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.